안녕하세요. 김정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부정경쟁방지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개는 상표권 혹은 이제 디자인권과 같은 지식재산권에 부여되지 않은 상태에서 권리행사가 어려울 경우에 법적 보호를 하기 위한 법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지저명성을 필요로 합니다. 주지저명성이란 수요자들이 이게 내 거라는 거를 널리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지저명성을 사실은 원고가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어느 정도이어야 주지저명하다고 볼 수 있느냐도 굉장히 주관적인 요소이기도 하기 때문에 실제 나는 어느 정도 유명세가 있는 가게라고 생각이 들지만 타인이 봤을 때는 아닐 수도 있어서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상품 모방 행위 주지저명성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내가 그 해당 상품의 형태를 만든 시점으로부터 3년 내에만 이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기한이 정해져 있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그 형태가 동일되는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내 상품이 특별해야 되겠죠. 누구나 그 해당 상품을 똑같이 만들어서 팔고 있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나한테 그런 권한이 부여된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독특하게 개발한 상품이라는 것 또한 입증이 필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민사상 침해금지, 더 이상 팔지 말라는 요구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고 형사고소도 가능합니다. 이상 김정은 변호사였습니다.